담임 목사들 중에는 자기만 목회자고 부목사는 자신의 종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더러 있다. 부목사를 늘 조수처럼 부리고 상명하복식으로만 대한다. 괜히 능력 있고 특출난 모습을 보였다가 담임 목사에게 찍혀서 그만두게 되지는 않을까 눈치 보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 부목사가 소신껏 열정적으로 목회하기가 어렵다. 담임 목사는 지시만 하고 부목사는 무조건 따르기만 한다면 담임 목사의 교회는 될 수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되지 못한다. 담임 목사가 없어도 교회가 잘 돌아갈 정도로 부목사들이 열심을 다해 자유롭게 소신껏 일하는 교회가 바람직하다. 나는 부목사를 청빙할 때 내가 타는 차와 같은 급의 승용차를 한 대씩 마련해준다. 교인들을 관리하다 보면 여기저기 다닐 곳이 많기 때문이다. 자녀 교육비도 담임 목사와 똑같이 지원해주고 휴가도 담임 목사와 똑같이 여름에 이 주, 겨울에 한 주를 준다.